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바이크는 많은 초심자분들에게 인기도 많은 그런 바이크입니다. 바로 로얄 엔필드의 메테오 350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메테오 350, 로얄 엔필드에서도 굉장히 또 한 중축 역할을 하는 모델이기도 한데, 그 이유는 이 350 모델인데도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준수하고 또 클래식 감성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입문자들, 이 이종 소형을 처음 따고 꿈을 이제 가지고 처음 바이크를 선택을 할 때 가장 또 최우선적인 그 선택 안에 놓기도 하는 그런 바이크 기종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로얄 엔필드를 처음 소개해드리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 로얄 엔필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과거에 이제 영국에서 시작이 됐던 바이크이고 군수 사업을 하던 그런 회사였었다 보니까 군용 바이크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뷸렛 500이라든지 이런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군용 바이크 그런 디자인의 바이크도 굉장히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도 그 특징 중에 하나고, 그렇게 팔다가 이제 1952년쯤에 이제 인도의 군용 바이크로 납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도에서 굉장히 또 많이 생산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세계 경제 위기가 찾아오면서 영국도 이제 휘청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인도가 상대적으로 그 위기에 좀 벗어나 있다 보니까 이 로얄 엔필드의 영국 회사를 인수하게 되면서 이 모든 권한을 가져오면서 지금 현재의 모습을 띠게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R&D 센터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인도 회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한국에서는 기존에 이제 병행 수입이나 이런 수입사에서 하다가 이제 기흥에서 넘어오면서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좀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기도 많아지고 또 많은 입문자들을 선택을 하면서 기종들이 많이 알려지는 메이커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이 로얄 엔필드 한국에서 약간 특징 중에 하나라면 이제 3년 무제한 보증이라는 그 타이틀을 내세우고 있는데, 요게 양면성이 있긴 합니다. 왜냐면은 이 3년 무제한 보증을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바로 이 로얄 엔필드에서 정기점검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정기점검이 보증이니까 공짜겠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정기점검이 비용이 듭니다. 뭐 최초에는 이제 오일 교환도 하다 보니까 십몇만 원 들고, 점검하면은 한 6, 7만 원, 뭐 4, 5만 원 이렇게 들고, 만 킬로에는 또 오일 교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십몇만 원 들고 이러다 보니까 만 킬로 기준에서는 한 40만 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싼 비용은 아니에요. 이제 외부 업체나 이런 사설 업체를 사용을 하면은 그 비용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는데, 정기점검에서는 이 보증을 살리기 위해서 꼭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하고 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거주하고 있는 근처에 대리점이 없다고 한다면 오가면서 정기점검을 항상 받을 수 있는 제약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것들이 좀 존재한다는 거, 로얄 엔필드 구입하시기 전에 이 부분은 좀 생각하시는 게 좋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자, 이 메테오 350 왜 이렇게 입문자들에게 인기가 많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예를 들면 내가 테니스를 시작한다, 뭐 스킨스쿠버, 프리다이빙, 새로운 취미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걸 하면은 어떻게 멋있게 보일까, 어떤 모습을 보일까, 이런 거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취미를 하면은 돈이 얼마나 들까, 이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결국 비용인데, 그 비용에서 가장 큰 입문턱을 만나게 되는 게 바로 바이크 구입 비용입니다. 취미로 생각하기에는 우리 자동차와 비슷한 구매 가격을 또 생각해야 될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바이크가 내 성향이 얼마나 맞을지 모르는데 처음 들어갈 때 비용을 크게 들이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 바이크가 이 540만 원의 가격이다 보니까 350cc고, 그리고 이종 소형을 따고 타게 되고, 125cc는 내가 뭔가 입문을 시작하기에는 크기가 작아 보이고 좀 어느 정도 빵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 350cc 이런 바이크를 생각하는데, 그런 점에서는 이 메테오 350이 굉장히 좀 준수하다. 특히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기도 크고 cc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선택을 많이 하는 바이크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바로 이제 이 바이크를 다루기 어렵지 않은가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데, 시트고가 765입니다. 일단 700대가 된다고 하면은 방금도 이제 가고 오고 하는 오너들이 거의 여성 오너가 많았는데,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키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시트고에 좀 어려움을 겪어요. 특히나 초심자분들은 이런 높은 시트고의 제약을 많이 느낍니다. 초심자 때 이게 발이 안 닿는다는 거는 굉장히 두렵죠. 내가 이게 예기치 못한 상황을 발생했을 때 대처를 할 수 있는가, 라이더 카페를 갔는데 후진해서 나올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그 라이더 카페를 안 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트고가 765라는 거, 지금 내가 올라타면은 약간 요런 느낌, 다리가 편안하게 내려오고 시트의 착좌감도 굉장히 또 편안해서 큰 어려움 없이 이렇게 발도 디뎌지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요 메테오 350을 많이 선택하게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연비입니다. 연비가 36km가 나와요. 이 36km라는 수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웬만한 스쿠터 이런 바이크랑 좀 비슷한 맞먹는 연비인데, 36km의 연비와 그 다음에 15리터의 연료 탱크가 만나면서 한 번 주유를 하면은 약 한 500km 넘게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한번 주유하고 뭐 그 주유 생각 안 하고 쭉 타는 거죠. 굉장히 장거리를 가는 데 있어서도 남들 주유할 때 나는 그냥 이제 내비 보고 뭐 풍경 보고 이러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에도 굉장히 또 좋고, 또 이런 연비가 좋다 보니까 유지관리 비용에도 좀 부담이 적다, 이런 이점이 있다 보니까 또 초심자들에게도 환영을 받는 그런 바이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입문자들 초점에서 본다면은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바로 무게입니다. 무게가 190kg 정도 되다 보니까 다른 350cc 혹은 그런 바이크의 한 170kg대를 생각을 하면은 좀 무게가 어느 정도 좀 있는 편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울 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게 힘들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제가 다리가 닿다 보니까 그런데, 만약에 다리가 안 닿는다면 이렇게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다리가 충분히 닿거나 어느 정도 힘이 있으면은, 제가 요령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생각만큼 막 무겁지는 않고 육중한 몸매를 자랑하는 그런 바이크와 비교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세울 수는 있다. 하지만 발끝으로 이렇게 탄다는 그런 느낌으로 본다면은 어느 정도 기울어졌을 때 이걸 디디기가 어느 정도 무게감은 좀 있는 편이다 라는 게 이제 입문의 턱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첫 번째 벽이고, 어느 정도 좀 적응을 하게 되면은 이 20마력이라는 마력의 수치가 조금 낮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 적응하고 바이크에 익숙해지면은 출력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또 다가오는지는 타면서 느껴볼 예정이고, 자, 이제 오늘 이 메테오 350 그리고 이어서 이제 다음 편에 보여드릴 이제 슈퍼 메테오 650까지 이 메테오 시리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 직접 느껴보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승 가시죠. 자, 이 메테오 350 한번 시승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배기음이 또 궁금해 하실 테니까 배기음을 한번 들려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동동동동동동 거리는 게 단기통에서 느껴지는 클래식 감성의 배기음이 준수하게 들립니다.
요런 느낌. 이 바이크의 특징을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기어가 시속 기어입니다. 시속 기어라서 발 등을 쓰지 않고 기어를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요게 이제 또 특징 중에 하나인데 신발을 더럽히지 않고 신을 수 있죠. 자, 그럼 한번 시승을 하면서 메테오 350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이 이렇게 툭 스쳐도 요건 좀 단점일 수 있겠는데, 조작하다가 이렇게 탁 하면은 꺼지는 거야. <laughs> 이게 스치는 순간에 꺼지는 건 좀 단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네요. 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느끼면서 일단 타보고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우, 시속기가 너무 편한데 바이크가 이렇게 힘이 없어도 되나? 이래도 돼? 나름 350인데 이래도 돼? 오, shit. 브레이크, what the, hello, 브레이크 over there. <laughs> 거기 계세요. 브레이크 계세요. 야, 이거 앞브레이크만으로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 뒷브레이크 같이 사용해야 됩니다. 이 바이크는 뒷브레이크 같이 잡는 거 필수. 악력 세게 잡기 필수. 죄송합니다. 오늘 많을 텐데, 뭐 솔직하게 얘기할 건 얘기해야 되니까, 그지? 자, 일단 지금 시승하면서 느낀 점부터 조금씩 조금씩 한번 얘기하면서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바이크는 마력수가 20마력입니다. 20마력. 350cc급의 20마력이면 많이 낮은 수치예요. 객관적으로 봐도. 일단 세팅 자체가 뭐 출력으로 맞춰져 있다고는 볼 수는 없고, 연비 세팅, 그리고 편안한 주행, 뭐 요런 주행으로 세팅을 되어 있다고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네. 자, 그리고 이 바이크는 또 기어가 트랜스미션이 5단 기어입니다. 5단 기어이기 때문에 최고 속력이 120km예요. 방금 이제 최고 출력을 쫙 써가면서 최고 속도를 한번 달려봤는데 100km 언저리까지는 굉장히 잘 뻗어나가고 120km까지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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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100에서 120km까지 뻗어나간다. 일반적으로 이 바이크는 0에서 8, 90km 정도의 쾌적한 주행으로 탈 수 있는 바이크로 보여진다. 그래서 고속을 원하거나 이런 바이크를 원한다면 이 바이크는 맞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바이크는 또 350cc의 단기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내가 이 바이크를 처음 고른다면은 진동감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출력감은 출력이 힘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지금 2단에서 제대로 쥐어짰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네, 쥐어짰을 때 정말 쥐어짰어요. 네, 이런 느낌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다. 시원한 빠따감을 느끼면서 타기에는 많이 좀 아쉬울 수 있는 바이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이유는 무난하니까, 무난한 거. 이제 R3 같은 경우에는 322cc, 요거는 이제 349cc. 오히려 이게 cc가 이게 한 20cc 더 큰데 마력은 거의 2배 정도 차이 나요. 이제 R3 같은 경우에는 40마력 정도 나오고 요 바이크는 20마력이기 때문에 거의 한 2배 정도의 수치. 그러니까 같은 cc라도 그 엔진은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도 만드는 데 있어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를 좀 알고 이 바이크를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디까지나 이 바이크는 고속을 지향한 건 아니다, 이렇게 바라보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아쉬울 겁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를 아무리 이제 초심자분들이 선택을 하고 탄다고 하지만 사람이 굉장히 빠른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 출력이 굉장히 빠르게 또 무뎌진단 말이죠. 고동감이 좀 더 컸으면 좋겠고 터프했으면 좋겠고 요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슈퍼 메테오 650이 그런 연계점이라고 보실 수 있죠. 자, 일단 계기판은 전체적으로 이제 속도 게이지, 그리고 연료 게이지, 기어 단수, 그 다음에 시간, 그리고 주행 거리, 많은 정보들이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기어 단수 보인다는 거, 입문자들에게 이 기어 단수가 보인다는 것은 굉장히 이점이죠. 내가 지금 몇 단으로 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해야, 내가 지금 달리기도 바쁘고 기어 변속하기도 바쁜데 내가 기어 변속 몇 개 했는지 그거 내가 언제 세알리고 언제 감을 잡고 있냐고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정차를 했을 때 내가 몇 개를 낮춰야 될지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창창창창 낮춰야 되기 때문에 기어 단수가 보이는 게 중요하다. 그런 부분들이 장점으로 또 보여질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바이크는 이제 ABS가 있어요. ABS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무서워하는 빗길, 그리고 모래길에서 내가 제동을 했을 때 미끄러졌을 때의 그 무서움, 이런 것들이 존재했을 때 ABS가 도와주느냐 안 도와주느냐, 단 한 번이라도 나의 그 생명의 위기에서 한번 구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또 관건이기 때문에 이 ABS가 있고 없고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ABS가 있다. 이 바이크는 어떻게든 다뤄도 뭐 부드럽게 잡힌다는 거. 잡히긴 잡히는데 앞브레이크만 절대 잡아서는 안 되고 뒷브레이크랑 같이 잡는 습관을 가지시길. 뒷브레이크 잡으면 굉장히 잘 잡혀요. 자, 지금 이 풍경은 굉장히 이 바이크와 잘 어울리는 풍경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유유자적하게 이 사방을 둘러보면 이런 여유를 느끼면서 타는 바이크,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좀 지금 잘 어울리네요. 바이크 타기 딱 좋은 그런 바이크고 풍경이네요.
자, 그 다음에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 바이크는 포지션이 살짝 앞쪽 포워드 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탔던 레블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발이 앞쪽으로 뻗어져서 비슷한 시트고를 가졌는데 이 바이크가 좀 더 편하게 느껴진다, 이런 것들이 애매했어요. 그 레블로 생각하면 레블이 한 요 정도 됐거든요. 요 정도 되다 보니까 발이 좀 본의 아니게 오므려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애매한 포지션을 가졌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잘 뻗어져서 제 키에서는 어려움 없이 잘 뻗어지면서 편안하게 안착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바이크 지금 스크린은 옵션으로 달려 있어요. 이 옵션이 달려 있는 이 스크린은 아니면은 이제 일반적인 클래식 바이크의 형상을 갖는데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어서 이런 취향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 바이크에 또 어울리는 스크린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많이 장착을 하는데, 취향이 아니더라도 이 스크린이 있고 없고는 차이가 있죠. 이런 길을 달릴 때나 아니면 조금 속도를 가지고 탈 때 주행풍을 열심히 맞으면서 타느냐 아니면은 좀 편안하게 주행풍을 가르면서 타느냐, 이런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있으면은 더 좋다. 아무튼 요거는 옵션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엔진 가드, 요것 또한 스턴트 바이크에 달리는 그런 엔진 가드가 아닐까 할 정도로 굉장히 또 우람하고 강직하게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그리고 앞에 요 스틸로 만들어져 있는 듬직한 탱크는 15리터, 연비는 36km, 굉장히 연비가 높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요런 350cc임에도 불구하고 요런 36km라는 어마어마한 수치의 연비를 느끼면서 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5리터의 탱크와 만나서 500km 가까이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자동차와 맞먹는 주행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주유 스트레스는 굉장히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뭐 특별히 진동이 세서 손이 피로도가 올라온다든지 아니면은 주행을 할 때 엉덩이로 이렇게 불쾌하게 올라온다든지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 바이크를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초심자 분들의 초점으로 돌아간다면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클러치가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클러치의 스프링 장력이 있기 때문에 정체길에서 이제 가다서다를 반복하거나 이러면은 클러치를 잡는 순간이 많기 때문에 입문하고 이런 클러치 잡는 힘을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바이크를 버리고 그냥 걸어가고 싶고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수 있다. 클러치의 느낌은 어느 정도 조금 무게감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안 좋은 길을 살짝 살짝 골라서 한번 가봤는데 불현듯 드는 생각이, 그러고 보니까 내가 서스에 대해서 아무 느낌을 갖지 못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지금 적립식이고 이 뒤쪽에 이제 서스가 달려 있는데 불편하거나 불안하거나 이런 느낌이 진짜 1도 안 드는 그런 서스 세팅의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 지금 장거리 주행을 해도 될 정도로 시트의 느낌도 괜찮고요. 그 다음 서스의 느낌도 좋아서 고르지 못한 노면을 갈 때도 큰 스트레스 없이 가겠구나 라는 것을 느꼈어요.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인도가 어떤 나라입니까? 네, 비포장 도로도 많고, 네, 험로도 많고, 그런 나라에서 만들어지고 세팅이 되다 보니까 세팅 자체도 on-road에만 치중되지 않고 잘 밸런스가 좋게 잘 만들었구나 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조금 뚫렸으니까 살짝 고속으로 타면서 이 바이크의 거동은 어떻게 바뀔지 느껴보겠습니다. 출력은 네, 여전히 굉장히 너무나 아쉬운, 네, 저로서는 네, 그런 느낌이고요. 욕심을 버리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유를 가지고 이 바이크를 바라본다면 괜찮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길, 이 바이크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이크 가격이 540만원입니다. 540만원. 어떻게 봐도 비싸지는 않은 바이크입니다. 흔히 말해 우리가 125cc를 타려고 해도 이 정도 금액은 줘야 된다. 뭐 요즘은 한 600만원까지 하는 뭐 125cc도 있다 보니까 그런 가격에서 이 350cc의 바이크를 탈 수 있다. 그 정도의 크기 그리고 빵이 되는 바이크를 탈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또 이점 중에 하나고, 다만 아쉬운 거는 출력감이라는 게 어느 정도 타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런 익숙함에 젖어들면은 이 출력감이 조금 아쉬울 수 있다. 조금 뭔가 쏜살같이 한번 나가줄 땐 나가주는 그런 출력을 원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고, 앞브레이크의 제동 성능 또한 아쉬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뒷브레이크를 항상 잡아줘야 된다는 거 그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반대로 또 장점은 또 시트고가 765이기 때문에 키에 제약이 있는 오너분들이 처음에 올라탔을 때 부담 없이 좀 탈 수 있는 바이크라서 낮은 시트고는 편안함으로 느껴질 수 있다. 그리고 서스 세팅이 이 바이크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의 세팅이다. 부드럽고 불안하지 않고 이런 세팅을 굉장히 잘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서스의 세팅을 정말 퍼펙트하다라고 이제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견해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괜찮은 바이크죠. 모난 구석이 그렇게 없고, 또 그런 모난 구석이 있으면 뭐 가격이 540만 원이니까 이해해줄게. 아이, 싸잖아.
그 정도 가격이 그 정도면 괜찮지 라고 하면은 모든 단점이 다 승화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바이크는 인기가 많은 기종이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죠. 또 그 다음에 3년 무제한 보증이기 때문에 옳다구나 하면서 많이 사게 되죠. 하지만 정기점검은 지정된 대리점에서 꼭 받아야지만 그 보증이 살아있을 수 있다. 오일 교환을 딴 데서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한답니다. 딴 데 간다고 해서 무조건 이제 보증이 깨진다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다만 정기점검은 무조건 지정된 대리점에서 받아야지만 보증이 살아남는다. 네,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비가 36km이기 때문에 이 바이크를 타고 주유에 대한 스트레스, 또 유지 관리에 있어서 주유비가 적게 든다는 거는 너무나 이점이고, 또 장거리 주행할 때 한 번에 쭉 가고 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또 좋죠. 하지만 타다 보면은 금방 기변에 대한 목마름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다음에 이어지는 바로 슈퍼 메테오 650 시승기로 여러분들에게 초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메테오 350 시승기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슈퍼 메테오 650 형님을 모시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류석이었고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